엘지와 케이티의 주말 삼 연전의 두 번째 경기 이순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라인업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의 홍창기, 이 번 박해민, 삼 번 문성주, 사 번의 김현수, 오 번 김범석, 육 번 오지환, 칠 번 구본혁, 팔 번 허도환, 그리고 구 번의 신민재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최원태 선수가 지난 오월 칠일 경기 이후에 첫 등판이 되겠습니다. 그 전까지 여덟 경기 출전을 하면서 삼 점 칠사의 평균 자책점, 일 번에서 출전을 하는 지금 두 경기 연속 일 번인데요. 투수 글러브 맞고 떨어졌습니다. 다시 집어들어서 일 루에 송구, 원아웃이 됐습니다.
장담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예, 이번 공이 아홉 번째 공입니다. 이 공을 참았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높은 바운드, 삼루수 잡아서 앞선 주자 지웁니다.
오,
그리고 일 루, 일 루에는 문상천이 빨랐습니다.
구본혁 선수가 정말 침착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예,
첫 바운드가 컸기 때문에 이게 타구가 해, 어, 태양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타구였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를 어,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포구 이후에 이루 쪽에 정확하게 지금 불안정한 자세에서 정확하게 송구를 했어요.
네, 좋은 수비를 구본혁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역시 높은 바운드에 타구 유격수 전진에 들어오면서 잡고 오지환이 그대로 달리면서 일 루에 통산 주권 상대로 삼 할 이 푼 사 리의 타율 기록하고 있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워닝 트랙 담장 때립니다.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도착하고 있는 오지환. 근육의 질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밀어냈고 오른쪽 우익수 우익수 키를 넘깁니다.
넘어갔어요.
오지환이 삼 루를 돕니다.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선취 득점 LG 트윈스. 오지환을 불러들이는 구본혁의 적시 이 루타.
구본혁 선수의 파울을 너무 무시하다가 노아 선수가 너무 앞쪽에 수비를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넘어갔다고 그건 노아 선수를 넘어갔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아, 예.
담장을 넘어갔다는 게 아니고 제가 하도 홈런이 되면 넘어갔다고 했는데 예. 너무 노아 선수가 앞쪽에 전진 수비를 하고 있었어요.
구본혁 선수의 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과정이었는데 이순철 위원께서 살짝 좀 웃으셨고, 로하스의 수비 위치인데요.
네.
허도환의 타구는 좌중간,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구본혁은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득점권 이후에 연속된 적시타가 터져나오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예, 묵묵히 백업 포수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데 오늘은 첫 타석부터 적시타를 만들어내네.
예.
너무 깔끔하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허도환 선수.
예, 구본혁을 불러들였습니다. 신민재 선수 시즌 타율 이 할 오 푼 이 리. 밀어냈고 이 타구가 유격수 옆을 빠집니다. 왼쪽에 안타. 연속 사 안타. 센터 쪽 중견수 내려옵니다. 앞에 떨어지는 안타. 연속 오 안타. 주자는 만루. 높은 공 건드렸습니다. 중견수 성큼성큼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삼 루자, 이 루자 태그업, 일 루자까지 태그업. 모든 주자가 한 베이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 점 더 추가하고 있는 LG 트윈스. 홍창기까지 이 루까지 갔습니다.
모든 주자가 태그업을 해서 한 배씩 옮겨갈 수 있도록 박해민 선수가 큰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스코어는 삼 대 영.
이 문성주 타자와의 대결이 중요해졌습니다.
음.
결국은 지금 삼 대 영이 됐기 때문에 엘지 타자들이 마음 놓고 지금 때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타격이 안 되고 있을 때는 저렇게 바깥쪽으로 꽉 차게, 저거 어떻게 쳐요? 저거.
예. 몸쪽 공을 건드려 보았고 일 루 쪽에 떴습니다. 김범석 일 루수가 파울 지역에서 잡아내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치기 어려운 곳을 오면 버리는 게 맞죠.
예. 날카로운 타구 왼쪽에 안타. 한 베이스. 자, 오윤석 선수도 정면에서 안고 있습니다. 변화구 들어왔어요. 삼진.
스트라이크 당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기계가 판단할 수 하는 동안은.
변화구 걷어 올렸고 왼쪽에 떴습니다. 애매한 위치 잡았어요.
오!
오지환의 좋은 수비.
이걸 잡아낸다고요? 이걸 잡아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지환입니다.
<laughs>
네, 예, 이, 이런 이런 수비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도저히, 예.
네,
물론 적응 시간이 있었습니다만 이 머리 뒤쪽으로, 이건요, 우리 어렸을 때 마술 보면 손에서 막 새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네,
입에서 망고기 막 나오고 그거랑 비슷합니다 지금.
음, 음. 마술 같은 수비입니다.
네.
풀카운트. 일곱 번째 공 왼쪽에 높게 보냈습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바로 앞, 담장 넘어갑니다.
그렇죠.
김범석의 솔로 홈런. 믿을 수 없는 힘입니다.
중요한 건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출발을 해서 쓰리 투까지 와서 지금 홈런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서 상당한 포물선을 그렸는데 아마도 지금 에, 이쪽 어, 일루 쪽 스탠드에서 자의식적으로 바람이 불고 있, 있기 때문에 그 체공 시간에 바람까지도 영향을 좀 받았던 것.
이 회부터 엄청난 화력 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체인지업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두껍게 맞지는 않았어요.
발사각도가 사십오 점 팔 도인데요.
네. 뒤쪽에 이 테이크백을 하는 동작이 과거에 베리본즈 선수 테이크백 하듯이 약간 비슷하게 해요, 이렇게.
예. 음,
네.
시즌 사 호 홈런으로 스코어 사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라인에 태웠습니다. 장타성 코스. 오지환은 시즌 열세 번째 이 루타를 때려냅니다.
투구를 했기 때문에
맹렬하게 돌립니다. 왼쪽 안타. 허도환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공은 홈은 오다가 중간 커트가 됐고 오지환 선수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스코어 오 대 영으로 달아나고 있는 LG TWINS.
찬스가 걸리면 엘지 타자들은 초구, 이 구에 다 승부를 보러 들어오고 있는데 케이티위즈가 너무 어, 그 유인구를 스-, 어, 활용하지 못하고 엘지가 공격적으로 나오는 부분을 활용하지 못하고 너무 스트라이크만 던져주고 있어요.
음. 예.
타격하는 모습을 보니까 컨택 능력이 참 좋습니다.
네.
결국은 이 변화구가 왔을 때 이제
돌았습니다. 삼진.
양손이 먼저 나가지 않고 다리와 골반이 먼저 이동한 다음에 타격을 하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건 이제 경기를 많이 나와야 이게 터득이 될 거예요.
그렇죠.
예. 중견수는 잡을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네. 땅볼 이루수 기다립니다. 신민재가 일 루에 투아웃이 됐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바라보면서 로하스 선수는 두 타석 연속 볼넷을 얻어냅니다.
속아서 헛스윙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높은 공 건드렸고 떴습니다. 파울지역 김범석 잡았습니다. 이렇게 이닝 종료.
계속 연타 연타를 만들어내기는 쉽지가 않은 상황이었고요.
땅볼 유격수 쪽 오지환이 일 루에
힘없는 타구가 됐습니다.
박병호 퉁 소리가 났습니다. 이루수 몸을 돌렸고 신민재가 처리하면서 투아웃이 됐습니다.
땅볼 유격수 오지환 옆으로 지나가는 타구입니다. 안타로 기록됐습니다. 오윤석 이번에 백핸드 잡고 뒤로 날면서 일 루에 오늘 오지환이 진귀한 그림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일루에 송구를 하는 모습. 그래서 승부가 갔다고 한다면 설령 또 내 안타를 줬다고 해도 얼마나 멋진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렇죠. 예.
충분하게 안전하게 예, 송구를 하니까요.
왼쪽에 안타. 투투. 다시 왼쪽!
넘어갔어요.
왼쪽! 확인이 필요 없습니다. 연타석 홈런 김범석.
이번에는 딱 절반으로 잘라서 한 이십일 도, 이십이 도 될 것 같습니다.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미사일 발사하듯이 갔습니다.
네.
아까하고는 정반대로.
스코어 칠 대 영. 이 칠 대 영 중에 김범석의 지분이 상당히 큽니다.
더 스타트하기 전에 미리 사진을 한장 찍어둘까요?
<laughs> 뭐 이번엔 발사 각도가 몇 도일지가 지금 가장 궁금하고, 예,
제가 딱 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이십이 도에서 한 이십 도에서 어, 이십오 도, 예.
이십오 도, 예, 이십오 점 사 도,
딱 절반인데.
예, 조금 앞에서 걸렸고 타구 속도 백육십 킬로미터 가깝게.
예. 히팅 포인트까지 각도가 참 잘 나오기 때문에 저렇게 좌중간 쪽으로 홈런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중견수 앞에 안타 밀었고 왼쪽 장타성 코스로, 그러나 쿠션이 도왔습니다. 한 베이스에 그칩니다. 초구 때렸는데 로하스가 실망스러운 기색이 역력합니다. 센터 쪽에 떴고 중견수 잡았습니다.
높은 볼에 타이밍이 늦었어요.
주자들의 추가 이동은 없습니다. 하이 패스트볼 유도 밀어냈고 오른쪽 우익수 뜁니다. 담장 쪽, 담장 바로 앞 워닝 트랙에서 잡았습니다. 주자들 돌아옵니다. 돌아옵니다. 일 루에 공 빠졌어요. 사 구 스윙 삼진.
지금 제대로 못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오우! 몸 맞는 공 출루.
스트레이트 볼넷, 주자 두 명 배치, 스윙 삼진! 중요한 대결에서 최원태가 웃습니다.
그 앞서도 정말 절묘하게 떨어뜨렸는데 그건 커트가 됐고 이번에는 헛스윙이 됐어요.
강백호를 상대하는데 이 이상의 공은 없습니다. 바깥쪽 조금 앞쪽에서 바운드가 되면서 주자들이 한 베이스씩을 얻어냅니다. 이번 공 백구째 바깥쪽 밀어냈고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오,
두 주자 모두 태그업, 삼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만에 케이티 위즈
석점을 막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홍창기가 끝까지 따라가서 잡았습니다. 조영호 살짝 빗맞은 타구 중견수 대시 잡았습니다. 이닝 종료. 이우찬 선수가 나왔습니다. 스물다섯 경기 삼 승 일 패 오 홀드 있습니다. 오구 변화구 투수 이우찬에게 되돌아갔습니다. 원아웃.
어, 양쪽으로 타격을 했다고는 합니다만 안 헷갈리나 모르겠어요.
스윙 삼진. 강한 타구인데 삼 루 쪽으로 삼 루수 구본혁이 일 루에 쏘면서 이렇게 이닝은 종료되고 있습니다. 만루 상황. 만루의 문상철 초구의 스윙.
네. 이 슬라이더를
초구부터 슬라이더 구사를 했습니다. 다시 하나 더 스트라이크 투. 아예 땅에 꽂으란 신호.
네.
삼 구 삼진! 유영찬 선수가 팔 회 말에 드라마를 이렇게 끝냅니다. 잘루는 만루. 일 승 일 패 구 홀드 있습니다. 이 점 이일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김진성 선수입니다. 신본기의 타구 떴습니다.
인필드 플라이예요.
인필드 플라이 선언이 됐고 이렇게 첫 번째 아웃카운트.
네.
이 타구 삼 루 쪽 홈에 홈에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 구본혁의 홈 선택.
지금은 구본혁 선수가 차분하게 처리를 잘했네요. 대시에 들어오면서 글러브 안에서 한번 저글이 됐거든요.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그것도 끝부분에 맞았고 차분하게 송구를 잘했어요.
몸을 날렸던
예.
어, 한번 이렇게 저글이 됐는데도
예. 최근에 좀 주춤하잖아요.
예, 그래도 삼 할 일 푼 일 리. 이 타구도 밀려 맞았습니다. 가까운 베이스 찍으면서 이렇게 경기 끝! 김진성의 공 여덟 개, 엘지 트윈스의 승리를 마무리합니다. 김진성의 위대한 세이브입니다.